안녕하세요. 저는 웅문문이라고 해요. 저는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해서 재미있는 일상생활을 많이 기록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 저는 어떤 사람이 다 볼 수 있어요.
这夏天都快过完了，好像什么事都没有做。
对啊，好像就只是跑来跑去。
If I die young, bury me inside, lay me down on bed of roses, sink me in the river at dawn, send me away with the words of a song. Oh, oh.
September 調子はどうだい？ちゃんと学校行ってるか？
原谅我不可自拔，可能不经意看你一眼，百米冲刺都会停下。只是科技不够发达，逆着时光回去陪你从小长大。
안녕하세요. 저는 조경학과 학생 왕자예입니다. 올해 스물, 스물 살입니다. 중국 강서성에 왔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이다. 나 시력이 보자. 다시 또 많이 연습해서 그뿐만 아니라 제가 동식물에 대한 관심도 많다. 식물을 키우기, 애완동물을 키우기, 곤충을 관찰하기. 앞으로 제가 생물학자가 되고 싶다. 감사합니다.